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추석 연휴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 그리고 크립토 크게 하락하진 않았죠. 그럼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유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사들을 보고 있는데 골드만삭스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골드만삭스가 AI, 인공지능이 거품이 아직 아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거품은 특정 혁신이 촉발되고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신규 자본 유입과 경쟁이 급증해서 valuation이 치솟다가 결국 시스템 리스크가 커지는 과정을 통해서 거품이 형성이 됐다 라고 골드만삭스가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은 2000년대 기술 거품 당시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말도 했는데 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지난주 데이비드 솔로몬 골드만삭스 CEO는 1, 2년 안에 미국 주식시장 조정을 겪을 수 있다는 발언 이후에 나온 것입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아직 AI, cryptocurrency 하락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블랙락의 올해 3분기 crypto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3분기에는 224억 달러, 한화로 30조 원이 포트폴리오 crypto에 추가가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건데 7월, 8월, 9월 3개월 동안 블랙락 비트코인, 이더리움 보유액은 796억 달러에서 1020억 달러가 상승해서 28% 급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비트코인만 보면은 752억 달러에서 862억 달러로 14.6% 증가, 이더리움은 43억 달러에서 158억 달러로 262% 상승해서 이더리움만 3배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안 오르는 것이 이상하죠. 3분기 블랙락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더 많이 매수한 것입니다. 상반기 블랙락은 이미 239억 달러를 추가했고 총 포트폴리오는 547억 달러에서 786억 달러로 2025년 한 해 동안에 460억 달러 이상이 crypto에 추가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0월 달 지금도 상승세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ETF 쪽을 보면은 10월 6일 하루 동안에 블랙락의 아이쉐어 비트코인 트러스트 IBIT죠. 전체 비트코인 ETF 유입의 85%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즉 6,447개의 비트코인이 추가 매수되었다고 합니다. 같은 날 아이쉐어 이더리움 트러스트는 전체 이더리움 ETF의 88% 더 많죠. 흡수하면서 이더리움 43,672개를 매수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요약을 해보면 이 블랙락은 이더리움 비중을 급격히 늘렸고 ETF 시장의 80에서 90%까지 독점적으로 늘리면서 기관 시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한 상태입니다. 만약에 블랙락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 XRP로 뛰어든다면 이거는 대단히 큰 이슈가 될 것입니다. 블랙락은 단순히 투자하는 것이 아니죠. 싹쓸이에 가깝고 본격적으로 흡수하는 단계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crypto는 개인의 단계에서 월스트리트가 주도하는 국면으로 분명히 들어선 것은 확실한 것입니다. 미국의 ETF 전문 회사 그라나이트 쉐어스가 XRP 3배 레버리지 ETF를 출시하기 위해서 공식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것이 고위험 고수익 상품으로서 지금까지 그라나이트 쉐어스는 2배속 상품만 내놨죠. 훨씬 공격적인 상품으로 3배 레버리지 ETF를 내놓는데 바로 XRP부터 시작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왜일까요? 현재 시장에서는 두크리엄 Volatility Shares ProShares 2배 레버리지 ETF를 운영 중이지만 3배는 미국 내에서 처음이라고 합니다. 시장이 커지게 되면서 시장의 유동성과 변동성을 완전히 바꿔놓을 신호로 보고 있는데 과연 이게 승인이 될까요? 현재 미국 셧다운으로 새로운 심사는 불가능하고 기존의 XRP spot 현물 ETF 승인 일도 전부 보류 중인 상태지만 그라나이트는 과감하게 XRP 3배속을 내놨습니다. SEC는 발행사들에게 서류를 다시 제출하라고 요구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일정이 불확실해졌다라는 상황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발행사, 운영사들이 먼저 XRP ETF를 차지하려는 물밑 작업이 이루어지면서 기존 2배에서 3배로 늘리는 과감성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리플 ETF가 셧다운에도 공식적인 경쟁을 시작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폴 애킨스가 뉴욕에서 열린 최근 행사에서 이제 미국에서도 개발자들이 안심하고 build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법안을 2026년 초까지 최종 확정할 것이다 라고 목표를 밝혔는데 바로 SEC가 혁신 면제 Innovation Exemption 제도를 준비 중인 것으로 공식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이것의 핵심은 이 면제 제도가 시행이 되면은 기업들은 디지털 자산과 신기술을 훨씬 명확한 규제 틀 안에서 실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인데 이제는 리플을 증권이냐 아니냐 가지고 4년 넘게 시간을 끌어왔던 이제 다른 crypto도 이런 불필요한 싸움을 할 필요가 완전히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SEC가 직접 혁신을 위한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SEC는 단순한 규제 완화가 아니라 규제 집행을 지금까지는 소송으로 해결했지만 이번부터는 정식 규칙 제정으로 바꾸겠다는 뜻이며 처음에 말한 미국 안으로 혁신을 다시 끌어오겠다는 목표대로 움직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국회는 셧다운으로 증권거래위원회 SEC 업무는 거의 멈춘 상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 애킨스는 셧다운이 끝나면은 이런 것들을 바로 추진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의 위치는 의회에서 지니어스 법안을 미국 최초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된 가운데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규제를 명확히 하고 있고 미국 재무부가 시행령 초안을 준비 중인 상태로 이 법안이 새로운 크립토 혁신의 물꼬를 틀 것으로 전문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비자카드가 USDC 결제 네트워크에 통합이 되면서 실제 생활에서 결제, 송금, 계약 결제 등 본격적으로 사용될 기미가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실사용 준비 직전인 것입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